귀멸의칼날 기둥들의 소문이야기. 기둥들은 서로를 어떻게 생각할까? 교메이 편. 귀살대 최강이자 주중에선 최고령으로 가장 귀살 경험이 많은 남자. 하지만 사소한 것에도 눈물을 흘리는 남자. 이런 교메이는 과연 다른 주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먼저 태어날 때부터 강자였던 렌고쿠는 교메이의 근육과 타고난 체격이 부럽다고 합니다. 또 교메이가 거대한 무기를 가볍게 휘두른 것도 대단하다고 하네요. 교메이 다음으로 체격이 커다란 텐겐은 자신보다 키 큰 사람은 처음 봤다며 놀랐고 교메이의 강함에 경외심을 가졌습니다. 무이치로는 교메이가 가장 강한 사람으로 인식하고 있으며 곰을 닮았다고 하네요. 오바나이도 교메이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믿을 수 있는 동료로 보고 있고 사네미는 교메이를 존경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릴 적 교메이에게 구원받은 시노부는 자신의 은인으로서 진심으로 존경하고 있다고 하며 미츠리는 교메이가 귀살대 최강이기 때문에 멋있지만 고양이를 좋아하는 반전 매력에 귀여운 사람이라고 생각한다네요. 마지막으로 말만 걸어줘도 호감이 올라가는 기유는 교메이를 존경하고 있으며 교메이가 가끔씩 말을 걸어줘서 다정한 사람이라고 생각한답니다. 결국 교메이는 모두의 존경을 받으며 강한 남자로 인식하고 있네요.